오늘의 커피 컴포트. 여기는 을지로인데요. 저기 저렇게 앉아서 쉴 자리가 있네요. 저기서 좀 쉴게요. 계속 걸어 다녔더니 힘드네. 아이고 아이고. 간식을 먹어봅시다. 저번에 어디 스타벅스에서 커피 마시다 보니까 그 신세계 본점에 5층에 스타벅스가 하나 있더라고요. 근데 서울에서는 제가 스타벅스가 5층에 있는 걸 본 적이 없거든요. 다 1층 아니면 2층 있잖아요. 그래서 한번 가보려고요. 스타벅스 쿠폰도 써야 되거든요. 다음 주에 여행 가서 없어가지고, 그래서 쿠폰도 쓸 겸 해서 오늘은 제가 신세계 본점에 있는 스타벅스를 보여드릴게요. 우선 신세계에 왔고요. 이제 조금만 더 가면 될 것 같아요. 저희가 온 데가 신관이었어요. 아, 본관이 아니었네. 본관이 그 신세계라고 써있는 좀 작은 건물이 본관이네요. 신관으로 만약 잘못 오시면은 4층에서 구름다리 타고 넘어가시면 바로 스타벅스가 있답니다. 가볼게요. 스타벅스 찾았습니다. 스타벅스. 아까 간 데는 그냥 푸드코트에 있는 스타벅스인가 봐요.
근데 5층에는 저거 하나밖에 없는데.
여기는 없는데. 저 스타벅스는 아닌데. 직원이 위에 하나 더 있다고 그랬는데 근데 6층에 스타벅스가 없거든요? 어딜 말하는 거지? 로고만 찍고 나왔어요. 거기가 야외에서 보이는 데가 아니라 그냥 저희가 바깥에서 봤을 때만 스타벅스 간판만 보이는 거지, 그 실내에서 먹을 때는 밖에가 보이지 않고 또 백화점 건물이라 상당히 좁네요. 그래서 저번에 여기 어떤 리저브점 있거든요. 그냥 그쪽으로 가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. 아, 오늘 회전문을 몇 번 탔는지 모르겠네. 네, 여기 왔습니다. 스타벅스. 다른 자리 한번 찾아서 봐. 벽난로가 있네요. 이거 완전 신기해. 자리가 이렇게 소파로 돼 있어요.
이거 벽난로인데 진짜 뜨거워요. 가까이 오니까. 진짜 불이 켜져 있어요. 약간 고깃집 숯불 같다. <laughs> 네, 메뉴가 나왔습니다. 요거는 딸기 요거트. 저번에 나온 건데 맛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 다시 시켰고, 요거는 신메뉴예요. 바나나 프라페 크림 뭐예요. 하여튼 이름이 너무 어려워. 신메뉴. 그 다음에 요것도 신메뉴 시켜봤어요. 몽블랑 보니밤 케이크. 원래 다른 거 시킬까 했는데, 아이고야, 신메뉴가 많이 없네. 이거 한번 가을이라 밤 케이크 나온 것 같습니다. 이거만 드셔보세요. 바나나 크림 모시기. 이름이 어려워. 새로 나온 신메뉴래요. 맛있어요? 달아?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생크림이 좀 올라가 있어요.
바나나 우유.
바나나 우유 맛이네요. <laughs> 몽블랑 크림 케이크 한번 드셔보세요. 왕밤이 하나 올라가 있습니다. 맛이 어때요?
응.
먹을만 해? 먹을만 하답니다. 저도 한 입.
쿠키가 뭐야?
그냥, 괜찮네요. 전형적인 스타벅스 케이크 맛이에요. 부드러운 맛. 잘 먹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여기 이름은 스타벅스 별다방점입니다. 이름을 확실히 오늘 알았네요.